갖고서 우리 모일 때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요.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어, 스크린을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전체 구성을 우리가 시작할 때 먼저 봤었었는데요. 창세기가 일 장부터 삼십 장까지 있죠. 그 중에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인류 역사의 시작에 대하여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이스라엘 역사의 시작에 대해서 어, 기록을 해주고 있죠. 그 중에 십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는 이스라엘 역사의 그 시작이 되었었던 직계 조상으로서 소명을 받아 가나안 땅으로 이주했었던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나이 몇 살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죠? 칠십오 살 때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언제 죽었느냐? 백칠십오 살에 죽었었어요. 그렇게 백 년간의 생애를 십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생애의 중요한 전기는요, 언약의 아들 이삭의 탄생이었었죠. 그리고 최대의 사건은 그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린 사건이었었습니다. 모리아 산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었던 그 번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달렸었던 사건을 예표해 주죠. 자, 그리고 이 사건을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아브라함은 이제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에서 주역으로서의 활동했었던 그 자리에서 이제 조용히 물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언약의 계승자였었던 이삭을 아브라함의 그 주연 자리로 등장시키기 위하여서 이제 준비를 하세요. 그 중요한 힌트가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요, 이제 사라의 죽음과 장례 했었던 기사를 다루고 있고, 이십사 장은 이제 언약의 계승자였었던 이삭, 이삭의 아내를 찾아가는 그 기사를 기록을 해주고 있고요. 이십오 장은 이제 믿음의 조상이었었던 아브라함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표는 어떤 건물을 좀 많이 닮았죠. 예, 우리 방주교회 모양입니다. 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라는 하나님의 시험, 그 믿음의 테스트에서 합격을 했었었죠. 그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그의 믿음에 대해서 옳다 인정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 그에게 약속하셨던 그 복을 확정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구원 역사 가운데서 서서히 물러나고 대신 그 다음 세대 곧 이삭을 언약의 계승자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등장시키기 위해서 준비를 해 나가고 계세요. 그 준비해 가시는 내용을 오늘 본문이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자녀가 탄생한 그 기사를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이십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 형제 나홀이 자녀를 낳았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이 어, 밀가에게서 여덟 명의 자녀를 낳았었어요. 근데 이 나홀에게는요 또 다른 아내가 있었습니다. 이름이 루마예요. 오늘 오전에 <clears throat> 디모데전서 삼 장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누었었습니다. 장로의 직분에 대해서 배웠었죠. 여러 가지 자격 조건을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장로님은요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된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나홀은요, 나홀은 한 아내의 남편이 아니죠. 두 아내의 남편이었습니다. 장로님 되기에는 적절하지 못해요. 어쨌든 둘째 부인 루마를 통하여서도 자녀를 낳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나홀의 첩 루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스와 마가를 낳았더라. 아멘. 자, 이 가족 기사를 좀 도표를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아브라함이 있고요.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데라입니다. 데라에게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아브라함과 나홀과 그리고 하란이었었어요. 아브라함에게 사라라고 하는 아내가 있었었죠. 그리고 사라를 통하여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이삭이었었습니다. 사라가 아들을 낳지 못했었을 때에 사라의 몸종이었었던 하갈을 통하여서도 아들을 낳았었습니다. 그 하갈을 통해서 낳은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이었었어요. 오늘 본문은요, 아브라함이 그 형제 나홀, 나홀이 자녀를 낳은 기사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밀가, 밀가는요 조카였었어요. 이 나홀의 동생이었었던 하란, 하란이 낳은 딸이었었는데요. 이 딸 곧 나홀의 조카였었던 이 밀가와 결혼을 합니다. 이 당시는 이스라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였었기 때문에 어, 결혼할 대상이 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근친상간이 허락이 된 거고요. 종족 보존을 위해서 생육하고 불어 번성하기 위하여서 그때만 허락이 된 거고 지금은 안 됩니다. 여보세요? 예. 자, 나홀이 밀가에게서 여덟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우스, 부스, 그므엘, 게셋, 하소, 빌다스, 이들랍, 브두엘 이렇게 자녀를 낳았고요. 그리고 나홀의 두 번째 부인이었었던 르우마도 자녀를 낳았었는데 데바, 가함, 다스, 마가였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중요한 포인트가 이십삼 절 마지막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십삼 절 시작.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자, 밀가에게서 여덟 명의 아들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막내 아들 브두엘. 자, 이 브두엘이 중요합니다. 이런 이 브두엘이 왜 중요하냐면은요, 이 브두엘을 통해서 누가 태어나죠? 리브가가 태어납니다. 이 리브가가 누군데요? 후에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이었었었죠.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이삭을 위해서 그에게 언약하셨던 그 언약을 이어갈 아내를 준비하고 계셨었던 거죠. 자, 질문을 제가 드릴게요. 이삭은 리브가가 태어날 때 자기 아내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었었나요? 전혀 아니었었습니다. 자기 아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루실 그 언약을 함께 이루어갈 그 아내에 대해서 생각조차도 하고 있지 않았었어요. 그가 알지 못하고 있었을 때, 생각도 하지 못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저를 위한 아내를, 리브가를 준비하고 계셨고 그들을 통해 이루실 구원의 일들을 이미 진행하고 계셨었던 거죠. 우리가 이삭처럼 우리 장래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구원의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실 것들을 계획하시고 이미 진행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을 때, 생각지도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일들을 이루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좀 적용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표는 꺼주셔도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누가 세우셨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우신 줄 믿습니다. 조선 말기에 이민족은 무지했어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국제 정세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열강의 전쟁터가 되었었고요. 그리고 결국은 일본에 의해서 주권을 빼앗겼었죠. 그래서 그렇게 주권을 빼앗긴 나라, 민족, 우리가 스스로 이 나라의 광복을 준비하고 이루었었나요? 우리 아무런 힘도 없었어요. 그럴 만한 지식도 없었어요. 우리는 알지 못하고 생각도 못하고 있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세우실 일들을 이미 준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을 위하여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한 사람 이승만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그를 한성 감옥 가운데 특별한 은혜로 만나 주셨습니다. 특별한 체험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셨고 또 그에게 특별한 지혜와 지식도 베풀어 주셨고 많은 이 네트워크, 네트워크도 또 이루게 해 주셨고, 후에 대한민국을 세우고 또 전쟁 이후에 대한민국을 건립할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이루어 놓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알지 못했어요. 우리가 준비한 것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미 일들을 준비해 가고 있으셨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광복 이후에 우리 대한민국을 세울 때에 국회의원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이제 법을 만들어야 되겠는데, 그 첫 번째 국회회의 제헌국회, 그때 기도로 시작이 됐습니다. 대한민국의 제헌국회는 기도로 시작이 됐어요. 이런 나라 세상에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어요. 여보세요, 안 놀라세요? 기도로 이 나라의 국회가 시작이 됐고요. 또 이 나라의 법, 헌법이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신 성경 위에 세워졌습니다. 이런 나라가 없어요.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누가 이 나라를 세우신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게 맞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승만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이 나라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를 세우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통해서 하실 일들이 있는데 그 일들을 시기하여서 공산주의자들이 육이오를 시작으로 전쟁을 일으켰죠. 그 전쟁으로 인해서 이 나라가 철저히 무너지고 우리 가족들도 철저히 찢겨지고 그렇게 황폐된 땅 가운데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또 이 나라를 위하여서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때도 이미 우리가 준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라들을 일으키고 왕들을 일으켜가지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보호해 오셨고요. 그리고 전쟁으로 폐허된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아버지가 되어 주셨어요. 고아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영적 부흥과 함께 이 나라의 경제적인 발전도 함께 일으켜 주셔서 지금 이만치 우리나라가 아주 괜찮은 나라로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같은 나라가 많지 않습니다. 저녁에 이렇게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나라가 흔치 않아요. 거의 없습니다. 전 세계에 살 빼려고 그렇게 뛰는 나라가 많지 않아요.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 정말 괜찮은 나라입니다. 정말 은혜와 복을 많이 받은 나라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혼자 배부르고 혼자 만족하고 우리들끼리 예배하고 우리들끼리 천국 가는 것, 이것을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세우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베푸신 이 구원의 복을 열방 가운데 나누게 하시려고 먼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서 저 북한이 먼저 복음화 되셔야만 해요. 저 북한과 우리 대한민국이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한나라 대한민국으로 세워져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 저 나라가 한 나라가 되어질 때 대한민국은 크게 힘 있는 나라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때는 우리나라가 일본을 보호해 주게 될 거예요. 여보세요? 예, 우리나라가 일본을 보호해 주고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일본과 미국 사이에서 외교력을 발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사라지고 대한민국 한 나라가 되어지게 되면은 대한민국이 군사적으로도 이제 또 강하게 세워질 거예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힘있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게 그냥 꿈 같으시죠? 저는 믿어집니다. 보입니다. 예. 아, 이제 앞으로의 이제 대하, 이 전 세계의 전쟁은 반도체 전쟁일 텐데, 반도체의 중요한 재료가 희토류, 희토류. 근데 이 희토류 최고급 품질을 갖고 있는 데가 어디냐? 북한입니다. 북한. 예. 예. 그리고 반, 이 반도체 기술을, 최고의 반도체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 여보세요? 예. 지금 대만 갖고서 북한, 저기 중국하고 미국하고 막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반도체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반도체. 그런데 대한민국이 그 기술과 함께 저 북한도 우리 땅이니까 그, 그 뭐예요? 희토류도 갖고 있으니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 제이 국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에너지는요, 이제 석탄 에너지에서 석유 에너지에서 전기 에너지로 바뀌게 될 거예요. 지금 사 차 혁명 계속 그 말 하잖아요. 예, 배터리. 세계에서 배터리 제일 잘 만드는 나라가 어느 나라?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 음. 대한민국이 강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믿어지세요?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선교하는 대한민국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는 생각하지 못하고 우리는 생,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그 일들을 위하여서 이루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준비하셔야만 할 줄로 믿어요.
힘 있는 대한민국, 그래서 힘있게 복음 전하는 제사장 나라, 선교 강국, 바로 그러한 일들을 위해서 우리 한 달 동안 힘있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앞으로 통일 대, 대통령도 나와야 될 텐데 통일 대통령은 예수님 믿는 대통령이면 해야, 해야 될 거예요. 이승만과 같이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아서 권세와 능력으로 나라를 바르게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갈 그러한 대통령이 나와야만 하겠습니다. 교회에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교회에서 우리 자녀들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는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한 달 동안 나라 민족을 위해서 힘있게 기도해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그 구원의 일들을 우리가 또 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서 같이 기도하십시다. 다시 한번 나라와 민족